안녕하세요. 편한생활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쓰시는 모든 분들이 놓치면 정말 아까운 소식입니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작년보다 카드를 더 쓰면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받고 월 최대 십만 원, 삼 개월 총 삼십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는 상생 페이백이 공식 확정됐습니다. 신청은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자정까지 상생 페이백 누리집에서 단 한 번만 하면 끝! 첫 주는 오부제가 적용되고 환급금은 다음 달 십오일부터 순차 지급됩니다. 정부 공식 안내와 주요 언론의 세부 큐 앤 에이까지 모두 확인하고 가장 쉬운 말로 정리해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우리 시니어님들이 실제로 얼마를 어떻게 받는지, 어디에서 결제해야 인정되는지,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자주 하는 실수는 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들으시면 헤매지 않고 삼십만 원 꽉 채워받는 방법이 딱 잡히실 거예요. 먼저 오늘 정보가 믿을 만한지부터 짚고 갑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팔월 이십일에 상생 페이백 계획을 발표했고 정부 공식 정책 포털에도 작년 대비 구월부터 십일월 카드 소비 증가 시 월 최대 십만 원, 즉 삼 개월에서 총 삼십만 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환급이 명확히 올라와 있습니다. 신청 창구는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 사이트에 접속하시거나 검색창에 상생페이백을 검색해보세요. 신청 기간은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첫 주는 오부제이고 환급 지급일은 매달 십오일인 시월 십오일, 십일월 십오일, 십이월 십오일, 유효기간은 오 년, 가맹점 수는 약 십삼만 곳까지 구체적으로 공지되어 있습니다. 그럼 대상부터 확인해 볼까요? 만 십구 세 이상, 즉 이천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이고 이천이십사 년에 본인 명의 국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 실적이 있으면 됩니다. 국적 제한은 없고 외국인도 가능하되 언론 보도 기준으로는 국내 입국 후 구십 일 초과 체류 목적으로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받은 사람이 대상입니다. 즉, 작년 카드 사용이 있어야 올해 구월에서 십일월 소비가 얼마나 늘었는지를 비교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카드만 쓰면 무조건 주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닙니다. 핵심은 작년 월평균 카드 소비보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서 십일월에 월별 카드 소비가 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증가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되 월 최대 십만 원까지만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 월평균 백만 원, 올해 시월에 백삼십만 원을 쓰셨다면 증가분 삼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육만 원을 십일월 십오일에 받게 됩니다. 십일월에 백오십만 원을 썼다면 증가분 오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가 십만 원인데 월 상한 때문에 십만 원이 끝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실 승인되는 결제와 제외되는 결제가 있습니다. 첫째, 인정되는 결제는 국내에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결제한 금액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삼성페이나 애플페이로 결제한 금액도 포함됩니다. 다만 네이버나 카카오 등 다른 간편 결제는 소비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둘째, 쇼핑몰이나 배달앱에서 결제한 온라인 결제는 구조적으로 판매자 정보를 카드사가 확인하기 어려워서 원칙적으로 제외입니다. 다만 배달앱은 가게 단말기에서 만나서 카드 결제를 하면 인정됩니다. 셋째, 요즘 식당에서 많이 쓰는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 결제는 소상공인 매장이라도 소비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반드시 카운터에 매장 카드 단말기로 긁어야 인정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실수 일 위입니다. 넷째, 대형마트, 백화점, 아울렛, 기업형 슈퍼, 대형 전자제품 직영 매장, 국내외 대기업 프랜차이즈 직영점도 제외입니다. 다만 가맹점은 인정이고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는 달리 일부 슈퍼나 제과점 등 연출 삼십억 원을 넘는 중형 매장도 일부 포함되는 점이 차이예요. 백화점, 아울렛 내 임대 매장의 경우에도 임차 소상공인의 자체 결제 시스템을 쓰면 인정된다는 것이 공식 표기가 되어 있으니 현장에서 결제 전에 꼭 사장님 단말기로 결제할게요 라고 확인하세요. 정리하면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분식, 빵집, 떡집, 정육점, 미용실, 안경점, 꽃집, 교습소, 학원, 약국, 의원, 영화관, 동네 세탁소, 헬스장, 카센터 등 중소소상공인 매장 대부분이 실적 인정 대상입니다. 지역 제한도 없습니다. 우리 동네든 여행지든 매장만 맞으면 실적에 포함됩니다. 이제 신청 방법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온라인으로 한 번만 신청하면 구월에서 십일월 전체 증가분에 대한 페이백이 자동 계산 및 지급됩니다. 첫째, 구월 십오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상생페이백 누리집에 들어가 본인 인증을 합니다. 둘째, 디지털 온누리 앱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면 회원 가입 후에 이용약관 동의 및 참여 신청을 누르면 끝! 셋째, 신청 이 일 후 누리집에서 내 작년 월 평균 카드 소비액이 표시됩니다. 이후 매달 십칠 일부터 전월 실적이 갱신됩니다. 주의사항은 신청은 온라인만 가능합니다. 전통시장 상인회나 소상공인 지원센터, 지방중기청, 국민, 우리, 농협, 농축협 영업점은 신청을 도와주는 곳이지 서류 접수 창구가 아닙니다. 디지털이 어려우시면 해당 기관 직원이 옆에서 온라인 신청을 함께 도와드려요. 그러면 자주 이런 물어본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답변을 드릴게요. 먼저 첫 주 오부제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자주 주시는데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으로 구월 십오일은 오나 영, 구월 십육일은 육이나 일, 구월 십칠일은 칠이나 이, 구월 십팔일은 팔이나 삼, 구월 십구일은 구나 사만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누구나 가능해요.
다음은 언제 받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 구월분은 시월 십오일, 시월분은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분은 십이월 십오일에 지급됩니다. 지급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뤄지고 받은 날부터 오 년 동안 전국 약 십삼만 개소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만약 전월 결제 취소가 생기면 다음 달 지급액에서 차감되고 이의가 있으면 누리집에서 온라인 이의 신청을 하면 칠 일 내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외국인도 되나요? 라고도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네, 올해 말 기준 만 십구 세 이상이고 이천이십사 년 카드 사용 실적이 있다면 가능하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언론 보도 기준으로는 국내 입국 후 구십 일 초과 체류 목적으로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받은 사람이 대상입니다. 외국인 지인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은 의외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얼마까지 받을 수 있죠? 라고 물어봐 주시는데 월 최대 십만 원, 삼 개월 총 삼십만 원입니다. 예시를 몇 가지 드릴게요. 만약 작년 월 평균 백만 원, 올해 구월 백십만 오백육십 원 결제를 하셨다면 십만 오백육십 원이 증가가 되었고 해당 금액의 이십 퍼센트인 이천백십이 원이 시월 십오일에 받게 됩니다. 만약에 같은 분이 시월에 백삼십만 원에 결제했으면 삼십만 원이 증가가 되었고 삼십만 원에 대한 이십 퍼센트인 육만 원이 십일월 십오일에 받게 됩니다. 십일월에 백오십만 원을 사용하셨다면 오십만 원이 증가가 되었으니 그의 이십 퍼센트인 십만 원이 십이월 십오일에 지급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백육십만 원을 사용하셨다고 하더라도 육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는 십이만 원이지만 월 한도액이 십만 원이기 때문에 그래도 십만 원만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무엇이 실적에서 빠지나요? 라는 질문도 있는데 현금, 계좌인체, 큐알 결제, 상품권, 온라인 쇼핑, 배달앱 온라인 결제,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 결제, 백화점, 아울렛, 대형마트, 기업형 슈퍼, 대형 전자제품 직영점, 대기업 프랜차이즈 직영점 등은 제외입니다. 반대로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삼성페이나 애플페이는 포함입니다. 배달앱은 만나서 카드 단말기로 결제하면 인정, 이 팁도 꼭 기억해주세요. 여기서 생활 밀착 꿀팁 몇 가지 드립니다. 첫째, 키오스크 대신 카운터 결제를 요청하세요. 사장님, 단말기로 결제할게요. 이 한마디가 페이백을 만듭니다. 둘째, 배달앱은 만나서 결제를 선택하고 수령 시 매장 단말기로 카드 결제하세요. 셋째, 프랜차이즈는 가맹점이면 대체로 인정되지만 직영점은 제외가 많습니다. 계산대 앞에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상호와 대표자를 보면 가맹점인지 힌트가 되기도 하니 헷갈리면 가맹점인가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넷째, 백화점, 아울렛, 대형마트, 임대 매장은 해당 점포의 자체 단말기로 결제하면 인정될 수 있습니다. 점포 단말기인지 확인하고 결제하세요. 다섯째, 시월에서 십일월로 갈수록 어, 이번 달 상한 십만 원을 채웠는지를 한 번씩 체크하세요. 상한이 딱 걸려 있으니 다음 달로 분산하시면 더 효율적입니다. 만약 작년 내 월평균을 모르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신청하고 이 일 후에 상생페이백 누리집에서 자동으로 확인됩니다. 구월 십오일에 신청하면 십칠일부터 보이고 시월 십칠일부터는 구월 실적도 확인됩니다.
이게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랑은 뭐가 다르냐고도 많이 하시는데 지역 제한이 없고 연매출 삼십억 원을 넘는 중형 매장도 일부 포함됩니다. 다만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결제한 금액은 상생페이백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중복 지원을 막기 위한 규정이니 헷갈리지 않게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할 보너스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상생소비복권이 자동으로 딸려옵니다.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상생페이백 인정사용처에서 카드로 누적 오만 원 결제할 때마다 복권 한 장씩 쌓이고 최대 열 장까지 쌓입니다. 상생페이백을 시월 십이일까지 신청하면 자동 응모됩니다. 일 등 열 명에게 각 이천만 원, 총 이천이십오 명에게 십억 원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일 등은 비수도권에서 누적 오만 원 이상 실적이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으니 여행 가실 때도 소상공인 매장 이용해보세요. 어르신들의 경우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게 어려울 텐데요. 오프라인 도움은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온라인 신청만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근처에 있다면 자녀에게 도움받아서 온라인에 신청하면 제일 좋고, 만약 주변에 도움을 받을 만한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전통시장 상인회나 소상공인 지원센터, 지방중기청에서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 사이에 평일 영업시간에 신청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인근에 그런 곳이 없으면 국민, 우리, 농협, 농축협 영업점에서도 신청 방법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첫 주는 오 부제 운영. 이 점만 유의하세요. 그리고 혹시 잘못 계산되면 어떡하냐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누리집에서 이의 신청하면 칠 일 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월 결제 취소가 생기면 다음 달 지급액에서 자동 차감. 매입 지연으로 빠진 금액은 다음 달 추가 지급됩니다. 이제 우리 시니어님들께 딱 맞는 받는 전략을 드릴게요. 첫째, 자주 가는 동네 방원, 약국, 반찬가게, 빵집, 미용실, 시장 위주로 결제 루틴을 잡으세요. 생활비 결제를 오프라인 카드 단말기로 모으면 실적이 빨리 쌓입니다. 둘째, 키오스크 설치 매장이라도 카운터 결제가 가능하니 꼭 요청하세요. 실적 인정에 직결됩니다. 셋째, 가족카드는 명의자 실적으로 합산됩니다. 본인 명의 카드 중심으로 계획해두세요. 넷째, 구월, 시월, 십일월 세 달을 월별 상한 십만 원에 맞춰 분산 사용하시고 십일월 막판에 부족분을 채우는 식으로 마무리하세요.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 몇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처음 카드 만드신 분들은 작년 실적이 없어 비교가 불가해 이번에는 대상이 아닙니다. 해외 사용액도 포함되나요? 라고도 젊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니요, 국내 사용액만 인정됩니다. 편의점이나 카페는 되는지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대기업 직영점은 제외되지만 소상공인 가맹점은 인정됩니다. 현장에서 가맹점 여부인지 그리고 단말기 확인이 안전합니다.
요즘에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것을 어디서 쓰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통시장, 상점가 등 약 십삼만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유효기간은 오 년입니다. 오늘 핵심만 콕 집어 다시 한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작년보다 카드를 더 쓰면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월 십만 원, 총 삼십만 원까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받습니다. 구월 십오일에서 십일월 삼십일 사이에 온라인에서 한 번만 신청, 오프라인은 신청은 불가능. 키오스크와 온라인 결제는 제외, 매장 카드 단말기에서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오프라인 결제도 오케이. 혹시 영상 보시다가 우리 동네 이 가게는 되는지 헷갈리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실사용 팁 더 모아서 업데이트해드릴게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 한 분의 공유가 누군가에겐 삼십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두시면 최신 지원금, 복지 소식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도착합니다. 고맙습니다.